가벼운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이천이십오 그램 AI 십사 WUXGA 코어Ultra5 애로우레이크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I O.
십사 인치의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울트라 오 프로세서는 뛰어난 성능과 전력 효율을 자랑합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빠른 부팅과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해 사무용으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엇보다도 초경량 디자인과 긴 배터리 지속력 덕분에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가벼움과 성능에 대만족하고 있으며 이 제품은 당신의 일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